바둑공부방입니다. 관자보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오늘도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모두 백이 둘 차례입니다. 백이 먼저 둬서 이득을 보는 문제들이고요. 합쳐서 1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2번 이쪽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얼핏 이런 게 급수처럼 보이는데요. 뭐 이쪽이나 이쪽으로 단수를 쳐버리면 이렇게 딱 단수 칠 때 땁니다. 단수 치면 그냥 이어두고요. 자기를 먹여치더라도 지금 보시면 이 흑도를 잡으려면 백이 따는 수 하나, 잇는 수 둘, 들어오는 수 셋, 여기까지 네 수를 내야 잡을 수가 있죠. 여기 세 수밖에 안 되니까 흑은 손을 빼도 됩니다. 딸 때 이제 그때부터 조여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해서 한 수 빠르니까 여기 한 점 떼내는 정도밖에 수를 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실패가 되겠고요. 또 이런 데가 급수처럼 보이지만 흑은 이렇게 있습니다. 찌르면 맞고요. 연결하면 뒤에서 조입니다. 이렇게 할 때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요 귀에 한 점은 따먹을 수 있는데요. 이 세 점까지 살려주지도 못하고 후수로 요거 한 점 따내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것도 별로 한 게 없습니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차단을 하겠죠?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웁니다. 잡을 텐데요. 단수 치고 딸 때 또 먹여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걸 따내면은 여길 잇고 이어야죠. 뒤에서 맞게 되면 이것은 큰 패가 났죠. 백이 먼저 때리면서 전체가 걸린 패가 나서 이것은 흑이 좀 실패가 되겠네요. 그래서 흑도 최선의 응수는 먹여쳤을 때 여길 잇는 수고요. 백은 여길 잇습니다. 조여 들어가고요. 맞고 단수 칠 때 요걸 한 점을 따내면서 단수를 치는데 흑이 지금 이걸 따낼 수가 없죠. 이걸 따냈다간 다 잡히기 때문에 결국 이 장면에서 패를 해야 되고, 뭐 패를 물러서게 된다면은 이렇게 해서 뒤에 네 점을 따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있는 최선의 수는 붙이고요. 키우고 단수 먹여칠 때 흑도 있는 것이 최선이고, 잇고 조이고 단수, 단수 칠 때 이렇게 따내면서 이 귀에서 패가 나는 것이 숨어있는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문제인데요. 자, 이쪽 문제는 자, 모양을 보시면 뭔가 촉촉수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뭐 하는 건 아무것도 안 되겠죠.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놓더라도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 아무 수가 안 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모양은 흑돌이 여기 오게 하고 여기를 가서 여기를 먹여치는 수를 노리는 패를 노려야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첫 수는 일단 여기를 젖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물러서는 수는 말이 안 되겠죠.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흑도 막을 수밖에 없고요. 이때 단수를 하나 쳐놔서 수를 조여놓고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 흑은 두 점을 잡는 정도인데 여기를 먹여치면서 단수가 되죠. 뒤에가. 따낼 수도 없고요. 그래서 흑은 이걸 따내면서 패를 해야 되고, 패를 물러서게 되면 이제 백감 쓰고 패를 때리고 이쪽도 단수기 때문에 백이 흑이 이렇게 물러서야 된다면 뒤에 5점을 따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득을 볼 수가 있죠. 얘랑 조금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젖혀놓고 막을 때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1에 1에 붙어서 잡을 때 여기를 들어가는 패가 나는 것이 이쪽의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문제인데요. 요 문제는 뭐 첫 수를 일단 끼우는 수부터 둬야겠죠. 막을 때 이렇게 끼웁니다. 자, 끊습니다. 자, 이걸 따내는 것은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쭉 빠져버리면 양자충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잡아야 되는데 뭐 손을 빼도 되겠습니다. 여기 4점이 잡혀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여기선 그나마 여기를 이렇게 정수 같은데요. 이렇게 되더라도 빠지게 되면 양자충이죠. 어느 정도 못 들어오고 따는 정도인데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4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조심해 줄 거는요. 똑같은 결과 생각하고 먼저 빠지게 되면 잡고요. 이렇게 할 때 뒤로 물러서는 수가 있죠. 단수 치면 이걸 때려내서요. 아이고, 때려내서 여기를 두더라도 이렇게 돼버리면 흑돌이 연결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빠지는 수는 큰 이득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했을 때 그냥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눌러 막고요. 이때 뭐 이렇게 한 집을 낸다면은, 자, 여기서 그냥 빠지는 수는요, 이을 때 얼핏 보면 끊는 수가 있어 보이지만 이렇게 단수를 치고 빠질 때 이쪽으로 단수를 못 치는데 이리로 단수를 치면 이거 이을 수가 없죠.
그렇죠? 여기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빠지는 수보다는 이렇게 놓고요. 패맛이기 때문에 패가 부담이 가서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끊어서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득을 많이 본 거죠. 백으로서는 아까 흑으로서는 아까 이쪽 잡힌 게 낫겠죠. 저기 뚫려서 잡히는 것보다는. 그리고 뭐 특별한 수는 뭐 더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끼워서 막으면 끊어서 잡을 때 이걸 빠져서 양자충으로 뒤를 잡는 수법이 있고요. 백이 여기서 흑이 여기서 이걸 때린다면 막고 집을 내고 산다면 이렇게 해서 패를 노리면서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두면은 자, 그냥 빠지는 수는 이걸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되죠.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두게 되면은 지금 살아야 되죠. 살아야 되는데 여기 단수 칠 때 여기 이을 수가 없죠. 또 살아야 됩니다. 그럼 여전히 여기 잡는 맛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백이 좀 많이 이득을 본 결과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이 모양은 여기를 끼워서 수가 나는 그런 모양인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모양 공부를 해봤고 다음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